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시민 여러분 바라시는 소망 모두 이루시고 가정에도 만복이 깃들길 기원드립니다. 어려운 시국 때문에 새해를 맞는 우리 마음이 모두 무겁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역사가 증명하듯이 우리는 늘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번에도 분명 그럴 것이라 믿습니다. 올해 우리 시는 어려운 시국 속에서 민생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최우선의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지난 연말 발표한 긴급 민생안정 오 대 프로젝트를 필두로 골목경제에 힘을 불어넣고 시민의 일상을 따뜻히 보살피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서명해 주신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은 올해 초 국회에서 최우선 통과되도록 만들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부산 혁신의 파동이 거대한 물결을 이루는 해가 될 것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파워 반도체, 첨단 소재를 비롯해서 시대를 선도하는 산업들이 이미 부산 경제의 새로운 지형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부산에 대한 기업 투자는 삼 년 새 스무 배로 늘었습니다. 청년 고용률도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며 부산은 청년들이 머물며 꿈을 꾸는 도시로 서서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가덕도공항에 대한 기대감으로 신물류 대기업이 역대 최대 규모로 부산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러한 힘들이 하나로 뭉쳐서 부산이 국가 남부권의 새로운 축으로 우뚝 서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새해에는 희망을 더 많이 얘기해 주십시오. 긍정의 힘이 모여 부산의 미래를 밝힐 것입니다. 우리 함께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힘차게 새해를 열어갑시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묵은 해를 보내고 을사년 푸른 뱀띠해를 맞았습니다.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이지만 탈피의 고통을 감내하며 성장하는 뱀의 지혜를 배워 우리 모두가 과감한 자기 혁신에 나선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부산광역시의회의 각오도 결연합니다. 한치의 흔들림 없이 시민의 안전을 확보하고 무엇보다 민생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역은행과 협약을 맺어 자영업을 비롯한 취약계층 대환대출 프로그램을 이천억 원 규모로 가동합니다. 산하민생경제특별위원회와 글로벌 거점도시 건설특별위원회를 중심으로 지역기업과 자영업, 소상공인이 경기 침체의 칼바람을 견딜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부산의 글로벌 허브 도시 도약을 견인하겠습니다. 국내의 기업이 찾아올 수 있도록 인재 양성 시스템을 마련하고 거점 항공사 확보, 항공 노선 확충에 속도를 내 가덕도 신공항이 더 큰 날개를 펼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지방시대로 가는 길을 넓히겠습니다. 지방시대야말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전국 광역시도의회와 힘을 합쳐 재정권, 자치조직권 등 중앙의 권한이 지방으로 이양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지방시대 실현의 분기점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지역별 차등 전기요금제가 취지대로 시행되도록 전력 자급률에 따른 권역 세분화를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광복 팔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선열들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대한민국이 명실상부 선진국으로 도약해야 하고 부산이 앞장서 견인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글로벌 허브 도시 부산의 미래를 현실로 만듭시다. 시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